상관분석 블록을 적용 후 분석을 수행할 대상 변수의 타입에 맞추어 수치형 혹은 문자형으로 상관계수 유형을 선택합니다. 상관 분석할 변수와 상관계수 유형을 선택하고 적용해주면 상관행렬표와 그래프를 통해 상관계수와 선형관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각 표와 그래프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분석에 사용된 R 스크립트를 확인하고 복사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연관 분석은 어떤 아이템 집합이 빈번하게 발생하는가를 알려주는 규칙을 생성하는 분석 방법입니다. 연관 분석에 사용할 변수를 선택하고 최소 지지도와 최소 신뢰도를 설정합니다. 그래프를 통해 지지도와 신뢰도에 따른 연관 규칙 수를 알 수 있고 연관 규칙의 목록을 제공하며 결과 검색을 통해 원하는 목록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룹별 그래프로 연관 규칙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연관 규칙 그래프를 확인 후 최소 지지도와 신뢰도를 재설정하고 라벨을 통해 원하는 단어에 대한 연관 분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적용해주면 사용자가 설정한 라벨만 연관 규칙이 검색됩니다. 분산 분석은 명목 척도로 측정된 독립변수와 등간 또는 비율 척도로 측정된 종속 변수 사이의 관계를 연구하는 통계 기법입니다. 좌측 그리드에서 변수를 선택하고 사전 분석을 해줍니다. 분산 분석 그래프의 box plot과 정규 분포를 확인하고 분산 분석 결과에서 p-value, F통계량을 확인합니다. 사후 검정 옵션을 설정 후 사후 분석을 해주면 사후 검정 그래프와 검증 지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차원 척도법은 개체 간 근접성을 시각화하는 통계 기법입니다. 좌측 그리드에서 라벨 및 변수를 선택한 후 다차원 척도법 종류를 선택하고 적용합니다. 결과 시각화와 결과 지표를 확인할 수 있는데 모델 정보의 스트레스 지표는 작을수록 더 좋습니다. 생존 분석은 관심 있는 어떤 사건이 발생할 때까지의 경과된 시간을 분석합니다. 생존 분석에 사용할 time, status, Y를 선택 후 적용해줍니다.
생존함수 곡선을 통해 Y의 평균값을 고정한 상태에서의 생존율 예측 그래프를 확인하고 생존함수 곡선에서 특정 변수를 선택하면 카테고리별 생존함수 곡선이 그려집니다. 섹스를 선택했을 때 남자와 여자에 따른 생존율 그래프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메타 분석이란 특정 연구 주제에 대하여 이루어진 여러 연구 결과를 하나로 통합하여 요약할 목적으로 개별 연구의 결과를 수집하여 통계적으로 재분석하는 모델입니다. 메타 분석에 사용할 데이터를 기입하고 적용합니다. 사용자가 생성한 연구별 효과 크기와 그것을 시각화한 forest plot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효과 크기를 통해 연구들을 통합한 효과 크기가 나오며 통계지표 등이 나옵니다. 또한 funnel plot을 통해 출판 오류 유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